안녕하세요. 프리미어프로 야매 강좌의 조커스마일입니다. 오늘은 빠른 편집을 위한 팁 강좌를 준비했는데요. 그럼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먼저 편집에 들어가기 전에 편집 준비가 잘 되어 있어야겠죠. 먼저 workspace 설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저는 이제 프로젝트 패널, 그다음에 effect control 창, 프로그램 모니터, timeline, toolbox, 그다음에 effect 패널 이런 순서를 추천드리는데요. 추천은 추천일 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빠른 편집이 가능한 workspace를 설정하시면 됩니다. 설정하시는 거는 뭐 이렇게 드래그로 옮겨주시거나 혹은 여기 없는 거 같은 경우는 메뉴창 중에서 window에서 뭐 없는 거를 이렇게 눌러주시면 나오게 되겠죠. 원하시는 패널을 구성하셨다면 꼭 저장을 해주셔야 합니다. 윈도우 창 가셔서 workspace, Save as New Workspace로 저장을 해주세요. 저는 샘플로 한번 저장을 해볼게요. 보통 저희가 편집할 때 드래그를 많이 쓰기 때문에 실수로 패널을 이렇게 드래그 하다 보면은 원 workspace가 이렇게 엉망이 되는데요. 이럴 경우에는 workspace 바로 가셔서 원하시는 이제 workspace 끝으로 가셔서 클릭 누르시면은 이 Reset to Saved Layout이 나옵니다. 이것을 눌러주시면은 처음에 저희가 저장했던 그 레이아웃대로 돌아가게 되는 거죠. 자, 이제 시퀀스도 설정을 잘 했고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이제 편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편집하는 곳은 이 timeline이니까 timeline의 영상을 하나 불러올게요. 일단 timeline 뭐 확대시키는 거, 뭐 가장 원초적인 방법은 이렇게 드래그 하면은 확대가 되고, 또 밑에도 드래그 해주시면은 확대 축소가 되죠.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플러스 마이너스 키로 확대가 되고, 또 Alt를 누른 상태로 이 휠을 누르면은 확대가 됩니다. 이 채널도 마찬가지예요. 이 안에서 Alt를 누른 상태로 휠을 돌리면은 각각 채널들을 확대 축소시킬 수가 있고요. 아시는 분들이 계시겠지만은 가장 제가 많이 쓰는 단축키는 C키, V키, 그 다음에 R키인데요. 일단 V키는 이 selection tool이죠. 그래서 이제 영상을 이렇게 자유자재로 다른 채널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제가 많이 쓰는 게 이제 컷 편집을 위한 razor tool 키의 단축키 C키죠. C키. V였다가 C키를 누르면 이렇게 면도칼 모양이 보이면서 컷 편집이 가능하게 되죠. C키. 또 많이 쓰는 게 이제 속도를 변경시킬 수 있는 Rate Stretch Tool. 요거죠. R키. R키를 누르면 끝을 잡고 slow로 걸거나 아니면 좀 더 조그맣게 만들어서 이제 빠르게 편집할 수가 있겠죠.
가끔 가다가 키가 왜 안 눌리지 하시면은 한영키가 잘 되어 있는지 봐주셔야 돼요. 이게 만약 한글로 되어 있으면은 위에 이게 보이시죠? 네, 한영키로 바꾸고 지금 R키니까 V키, C키, 그래서 이 세 가지 키 꼭 잊지 말아 주시고, 자, 이제 컷 편집에서 이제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팁을 드릴 텐데요. 보통 이렇게 영상에 불러오면은 아마 처음과 끝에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 경우 저희 같은 경우는 클릭, 컷 편집으로 클릭 해서 각각 지우고 지우고, 또 빈 공간 생겼으니까 빈 공간 클릭한 다음에 delete 혹은 백스페이스 눌러가지고 이렇게 줄여주시죠. 이걸 어떻게 빨리 하느냐, 자, 인디케이터로 원하시는 부분, 잘라주고 싶으신 부분을 배치시킨 다음에 만약 이 기점으로 오른쪽을 날리시고 싶다 그러면은 W, 다시 오른쪽 부분 W키 클릭을 하시면은 뒤에 클립들은 가만히 있고 지금 선택한 클립의 인디케이터를 기준으로 오른편에 날아갑니다. 반대로 Q키를 누르게 되면은 이 앞부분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보통 영상 편집하실 때 앞부분과 뒷부분을 이렇게 약간 다듬으실 때 참 편리하겠죠. Q키, W키, 여기도 Q키, W키 이렇게 말이죠. 그 다음 또 질문 받는 것 중에서 조커님 강좌 보면은 이렇게 영상이 이렇게 붙는데 가까이 하면 이렇게 저절로 붙는데 저는 안 붙는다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때는 이 스냅이 활성화되어 있는지 봐주셔야 돼요. 스냅이 꺼져 있다면은 영상이 가까이 가도 붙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스냅이 활성화된다면은 영상이 가까이 가면은 저절로 붙죠. 그리고 만약에 편집점이 있으면은 예를 들어서 마킹이나 혹은 컷 편집을 한다면은 채널을 왔을 때 저절로 인디케이터 지우고 저절로 붙게 되는 거죠. 하지만 이제 스냅이 활성화되어 있지 않다면 다 이렇게 수동적으로 저희가 조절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스냅을 키고 안 키고의 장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보통은 스냅을 키고 하니까 스냅을 키고 편집해 주시는 게 유리합니다. 그리고 프리미어프로 장점 중 이렇게 멀티 채널을 이용할 수가 있죠. 또 이때 요 track output 요거를 이제 눈 모양 이거를 또 꺼주시면은 이 밑에 영상이 보이고, 이런 거 이용하셔서 편집하시는 것도 잊지 말았으면 좋겠고요.
이제 또 가끔가다 질문 받는 것 중에서 타임라인에 동영상을 불러오는데 분명히 오디오가 있는 영상인데 오디오가 따라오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때는 이 타임라인의 이 맨 왼쪽 이게 하이라이트가 활성화되어 있는지 봐주셔야 되거든요. 만약에 이게 하이라이트가 활성화가 되어 있으면은 오디오가 이렇게 따라오게 되죠. 근데 만약에 이게 하이라이트가 안 됐다면은 비디오만 오게 됩니다. 그래서 혹시 편집 시 자기가 이제 따로 BGM을 넣고 원래 영상에 오디오를 쓰지 않으신다는 분들은 그냥 이걸 아예 꺼두시고 영상을 불러주시면 편하겠죠. 그게 아니라면은 영상을 불러온 다음에 이걸 또 unlink 시키고 선택해서 지우고 이런 방식이나, 혹은 또 아예 여기를 잠그고 이렇게 오디오만 지우시고 이러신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이런 방식으로 이제 더 빠르게 편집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이제 컷 편집에서 또 알려드릴 기능 중 하나가 바로 마킹입니다. 자, 마킹 단축키는 M이고요. 보통 저희가 이제 컷 편집을 하면서 이제 영상 전환이나 트랜지션이나 아니면은 이펙트를 넣을 때, 아, 어느 구간에 넣고 싶다 할 때 구간을 설정하고 싶으시다면은 컷 편집으로 해도 상관없겠죠. 컷 편집하고, 아, 난 여기 넣어야겠다. 만약에 뒤에 영상을 여기 붙여야겠다. 그럼 이렇게 컷 편집을 하신 다음에 이렇게 데리고 오시면 스냅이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붙겠죠. 하지만 이게 컷 편집으로 제가 원하는 구간을 이렇게 찝어주실 단점은 영상이 같은 영상인데도 분리가 돼서 편집을 하려면 다시 네스트를 하거나 아니면은 이걸 또 다시 복구시키거나, 컷 편집한 거는 클릭하시고 delete를 하면 복구가 됩니다. 이렇게 해주셔야 되는데, 그런 거를 안 하고서 자기가 원하는 구간을 이렇게 표시해 줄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바로 이 마커를 쓰는 건데요. 자, 어떻게 하냐면은 만약에 내가 여기를 마킹하고 싶다 그러면은 인디케이터 두고 M키 누르면 됩니다. 자, 이 M키 누르면은 여기 지금 타임라인 시간 위에 마킹이 생겼죠. 그냥 드래그 시키면 안 붙어요. 근데 인디케이터를 이제 클릭한 상태로 Shift도 같이 눌러준 상태, Shift를 먼저 눌러준 상태에서 인디케이터를 움직이면은 이렇게 붙게 됩니다. 그래서 아, 이 부분에 여기서 내가 효과나 아니면은 여기서부터 뭐 화면 전환을 만들어줘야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지금은 여기 타임라인 윗부분에 줬지만은 영상을 이렇게 클릭한 다음에 M키를 눌러준다면 영상에도 이제 마킹이 들어갑니다. 또 만약에 이렇게 오디오가 있다면은 또 오디오를 클릭한 다음에 M키를 눌러주면은 오디오에 들어가겠죠. 이런 방식으로 그 음악이랑 영상이랑 컷 편집을 통해서 이제 싱크 맞춰주는 게 있죠. 그렇게 드래그 한다면은 이렇게 인디케이터를 좀 치워주고 드래그 하면은 이렇게 싱크를 맞추기가 편하죠. 지금 이 음성 녹음 파일을, 오디오 파일을 지운 다음에 다시 불러와도 계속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걸 지우고 다시 불러와도, 바탕화면 다시 불러와도 마킹 계속 남아있어요. 이 마킹을 어떻게 지우느냐? 똑같은 위치에 다시 인디케이터를 배치시켜 주신 다음에 다시 M키를 눌러주시고 창이 뜨죠. 여기서 delete를 눌러주시면은 마킹이 사라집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가서 이걸 클릭해야겠죠. 이거를 하이라이트 이제 지울 마킹이 있는 비디오 파일을 이제 클릭해서 하이라이트 시켜준 다음에 M키 누르면은 마커 창이 뜨고 delete 눌러주시면 꺼지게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처음으로 음성으로 강좌를 진행해 봤는데요. 많이 부족했는데 잘 들으셨나요? 강좌 보시고 피드백 많이 주시고 저는 다음 강좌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